내가 살고 있는 사회 문화적인 또는 자연 환경도 있지만 이거 퍼스트 네이처라 그러면은 내 의식 세계가 세컨 네이처예요. 어떤 의식을 갖고 사느냐가 나의 모든 행동을 결정합니다. 좋은 생각을 해야만 좋은 행동이 나오고 좋은 결과로 이어진다는 거예요. 야, 나 회사 진짜 다니기 싫어. 메신저 켜서 막 하기 시작하면요, 그 부정적인 소용돌이에 빠져들어요. 이러면 내 인식 세계가 부정적으로 바뀌잖아요. 영원히 긍정적인 결과는, 긍정적인 변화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것들이 없으면 이제 몰입이 깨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냐면 또 자꾸 쓸데없는 고민을 해야 되잖아요. 저 사람이 말투 왜 저렇지? 상사가 나한테 이렇게 말하는데 나 회사 나가야 되나? 우리 회사 복지는 왜 이 모양이지? 사실은 몰입의 요소가 아닌데, 그런데 쓸데없이 몰입하고 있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너무너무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되게 사이비처럼 들리실 수 있지만은 하루를 긍정적으로 시작하는 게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이거는 과학적인 이유에서 과학적인 이유, 사이비가 아니고요. 많은 분들이 아침에 일어나 명상을 하거나 아니면 일기, 감사일기를 쓰는데 이유가 뭐냐면요. 성공한 사람들 대부분 특징이 있어요. 5가지 중에 하나의 특징인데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째, 어떤 뇌과학적인 특징은 뭐냐면 사람의 인식세계요. 제럴드 에델만이라는 사람이 쓴 세컨 네이처라는 책을 보면요. 사람은 두 가지 환경 속에서 살아요. 내가 예를 들어 나쁜 환경에 살면 나쁜 애가 되겠죠? 엄마가 항상 그러지. 야, 사실 자기 애는 생각 안 하고 못된 친구들 어울리면 우리 애도 못돼진다고 생각하는데 뭐 그 말도 맞겠죠. 근데 내가 살고 있는 사회 문화적인 또는 자연 환경도 있지만 이거 퍼스트 네이처라 그러면은 내 의식 세계가 세컨 네이처예요. 어떤 의식을 갖고 사느냐가 나의 모든 행동을 결정합니다. 좋은 생각을 해야만 좋은 행동이 나오고 좋은 결과로 이어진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하루를 여는데 여기서 막, 야, 우리 진짜 한국 살기 힘들다. 세금도 무지하게 내고 빨리 이민 가겠다. 이런데 무슨 삶이 사라지겠어요. 이럴 때는 긍정은 훈련이거든요. 마틴 셀리그만이라는 긍정심리학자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학습된 긍정감이라는 얘기를 썼어요. 근데 사람들은 되게 쉽게 긍정을 포기해요. 긍정을 포기할 이유밖에 안 찾는 것 같이 보일 때도 너무 많아요. 요즘에 좀 뜸하지만 조던 피터슨 같은 경우 자기 딸이 모든 그 관절이 다 부러지는 병에 걸렸단 말이에요. 딸을 바라보면서 뭐라 그랬냐면 나는 삶이 불행할 것 같지만은 그 불행 속에서 긍정의 순간을 찾는 게 나의 역할이고 그럼 삶이 긍정적으로 바뀐다고. 그래서 대가들은 다 의식이 통합니다. 사고들이. 그리고 하나 더 priming 효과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가 노벨 경제학상을 딴 데니얼 카너먼이라는 사람이 실험을 했는데 내가 쓰는 언어 있잖아요. 외부에서 봤던 언어라든지 심볼이라든지 아이콘이라든지 그런 것들 무의식에 영향을 미쳐가지고요. 내 행동, 수행, 목표 이런 건 내 의식을 불을 붙여요. 근데 긍정적인 단어를 의식적으로 보는 사람은 긍정적으로 바뀐다는 거죠. 의식 세계가. 그래서 마틴 셀리그만이 학습된 긍정감에서 했던 게 내 언어 습관을 바꾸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왜? 언어랑 의식은 연결돼 있어요. 그래서 이 대가들의 연구들을 조합해 보면은 긍정적인 사람 맨날 긍정적인 감사일기 쓸 거예요. 긍정적인 결과를 만들겠죠. 그게 크든 적든. 중요한 건 안 긍정적인 분들이 있죠. 의식적으로 내 세계를 긍정으로 바꿔야 돼요. 성공한 사람들의 결과 중에 비관적이고 비판적이고 부정적이고 긍정적이고 불쾌한 게 있나요? 제가 보기에 단 한 건도 범죄를 저질러서 성공한 분들 제발 없겠죠?
그 말은 나도 긍정적인 언어를 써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려면 하루를 긍정으로, priming 효과, 선행 효과에 따라 하루를 긍정으로 여는 게 그렇게 과학적으로 중요합니다. 이걸 하나 말씀드리고 싶고, 두 번째로 내가 뭔가 이렇게 일이 있을 때 충동이나 불안적인 상황들이 있잖아요. 분석을 좀 해줘야 돼요. 왜? 뇌 용량이 3개밖에 안 되기 때문에 뇌를 확장을 해서 적어봅니다. 근데 사람은 일의 경과가 이런 식으로 돼요. 외부의 요인이 있으면요, 본능적인 생각이 먼저 떠올려. 이게 감정이에요. 뜨거운 걸 만지잖아요. 뜨겁다고 느껴요. 자, 뜨겁다고 느껴보세요 한다고 느끼지 않죠. 본능적으로 느끼죠. 딱 뜨겁다. 그 다음 두 번째 말하죠. 손을 뗀다. 이게 본능적인 행동인데 차가운 물에 손을 담그는 사람이 있고 <laughs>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이렇게 되게 다양한 행동들이 있는데, 그래서 사람은 외부 요인, 본능적 사고, 이성적 사고 이렇게 나눠집니다. 감정도 이제 중간에 들어가거든요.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감정적으로 행동해요. 감정적으로. 불쾌한 일이 있거나 아니면 내가 예를 들어서 막 어디에 몰입해야 되는데 충동적으로 핸드폰을 막 눌러가지고 막 어플에 들어간다든지 막 쇼츠를 켠다든지 이러는데 끌려가면 안 되고 적어봐야 돼요. 나눠야 돼요. 아, 뭔가 왜 몰입이 안 될까? 원인을 적고요. 감정을 적습니다. 내가 자기개발 영상을 보려니까 짜증나. 밑에 이제 적는 본능적 사고. 왜 짜증날까? 공부는 재미가 없으니까. 근데 밑에 이성적인 사고를 적는 게 중요해요. 잘 보세요. 벌써 세 개죠, 세 개. 외부에 어떤 요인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원인을 분석했고, 본능적인 판단까지 다 되거든요. 여기서 머리를 다 썼어요, 이미. 뇌를 확장을 안 시키면요, 내가 왜 해야 되는지 당위성이 안 찾아져요. 적어서 보는 거예요. 지금은 힘들지만 내가 이걸 열심히 공부하면은 나중에 부자가 될 수도 있을 거고, 성공할 수도 있을 거고, 공부를 잘할 수도 있을 거고, 긍정적인 사람이 될 수도 있을 거고, 뭔가 사회적인 명예라는 성공이 아니어도 내 인생사에서 긍정적인 결과를 만들 수도 있을 거라는 거는 적어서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현인들이 보면은 되게 좋은 말하고 이런 거 왜 그런지 아세요? 그런 게 체화가 돼 있어서 그래요. 머릿속으로 한 번에 끝까지 사고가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원인과 감정, 사고, 사고 속에서 본능적 사고와 이성적 사고를 저는 A4 용지 이렇게 만드셔가지고 가운데를 반을 한번 접어보세요. 그래서 왼쪽에다 원인을 적으세요. 그래서 오늘 직장 상사가 짜증나게 했어 이랬으면은 감정을 적으세요. 그래서 짜증나. 직장 상사가 나에게 쿠사리를 줬다. 짜증이 난다. 밑에다 본능적인 생각 적으세요. 때려치고 싶다 회사를. 안 되겠죠. 절대 안 돼요. 그게 아니고 밑에다 그렇지만 바꿀 수 없는 걸로 스트레스 받는 건 아마추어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쩌면 내 태도에 문제가 있었을 수도 있어. 인정을 싫죠, 솔직히 사람이. 그렇지만 인정할 것도 인정해야 돼요. 또는 상사는 절대로 바뀌지 않아. 차라리 상사한테 스트레스 받을 때는 명상을 하고 그냥 속으로 친구들하고 만나서 풀자, 이렇게 할 수도 있는 방법인 거예요. 근데 여기서 자꾸 야, 나 회사 진짜 다니기 싫어 메신저 켜서 막 하기 시작하면요, 그 부정적인 소용돌이에 빠져들어요. 이러면 내 인식세계가 부정적으로 바뀌잖아요. 영원히 긍정적인 결과는, 긍정적인 변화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게 두 번째예요. 이거는 바로 스트레스, 그 다음에 충동 불안 분석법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이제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드리고 싶은 게 합리적 반문법이라는 게 있어요. ASDR이라는 방식인데, 근데 중요한 건요, 방금도 물론 제가 하긴 했어요. 근데 좀 더 세부적으로 두 개를 묶어서 말씀드리면, 방금 종이에 적어서 뇌를 확장시켜서 분석을 끝냈으면은 스스로에게 종이로 적어가면서 반문하시면 좋겠는데 두 가지를 나눠야 돼요. 예를 들어서 우리 팀장님 짜증나 했어요.
팀장님 때문에 짜증나는데 난 뭘 해야 될까 물어보세요. 그러면은 합리적인 사람이 뭐라고 할지 나와요. 대부분 사람들 어떻게 하는지 카톡으로 물어보는데 대부분 다 비합리적이에요. 야, 때려쳐 이래. 친구들은 대부분 하면은 이직해. 너 스펙 딸리냐? 뭐 이런 식으로 답장 오면은 괜히 막 기분도 안 좋아지고 막 그렇단 말이에요. 야, 너희 상사는 원래 그런 사람이야. 이것도 별로 안 좋아요. 그것보다는 나는 여기서 어떻게 행동해야 될지 스스로에게 물어보면요. 뇌의 용량으로 해결할 수 없는 것들이 이렇게 하나하나 문답이 주어집니다. 그래서 상사는 이런데 아, 원래 그런 사람이니까 내가 버텨야 된다. 어떻게 버틸까? 음악을 그때 듣자. 끝나고 나서 기분 좋은 영상을 보자든지 한 14초 동안 좋은 생각 하자든지 뭐가 이렇게 생겨. 이걸 ASD 합리적 반문법이라 그래요. Aware, 인지하고, 그다음 S stop, 정지하고, D, dispute, 반박하고, replace, 마지막으로 이제 대체하고. 좋은 생각에 대해서 합리적으로 반문해야지 감정적으로 반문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성적인 사람이 돼야만 이성적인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마지막에 나온 결론 중에서 원인을 내가 보다 보면 두 가지로 결국에 귀착돼요. 하나는 바꿀 수 있는 원인이 있고요. 바꿀 수 없는 게 있어요. 회사 다닌 게 힘들어 이러면 내가 바뀌어서 해결되는 경우가 있어요. 제가 이제 실제 옛날 직장 다닐 때 예시인데, 저는 참고로 이제 그 경상도에서 학교를 나왔습니다. 맞은편의 직원이 경상도 분이고 오른쪽에 분은 이제 다른 비경상도 분인데 경상도 분 둘이서 얘기를 하는 거죠. 선배님 뭐 하십니까? 이러고 막 밥 먹었어요? 이러니까 옆에 분이 메신저 와가지고 저한테 화나셨나요? 저 막 물어보는 거예요, 이렇게. 인식이 잘못됐던 거예요. 사실 이분 진짜 좋은 분이고 그런데 이런 걸 바뀔 수 있는 거예요. 인식을 바꾸면 스트레스 해소되는 거거든요. 근데 반면에 엄청 이렇게 부드러운 말로 하면서 가슴 후려파는 분들도 있잖아요. 너는 일을 왜 이렇게 하니? 너를 믿었는데 진짜 너는 우리 회사에 안 맞는 사람인 것 같아. 이러면은 이거는 내 인식을 바꾼다고 될 문제는 아니고 회사를 바꿔야 되는 문제겠죠. 그죠? 그러니까 내가 항상 원인을 분석했을 때는 원인을 바꿀 수 있는 건지 없는 건지를 구별을 해야 됩니다. 바꿀 수 있는 건지 인식을 바꿈으로써 해결이 돼요. 인식을 안 바꿔서 발생하는 거를 인식 불균형성 스트레스라고 그래요. 반면에 수용을 해야 돼요. 바꿀 수 없고 저리 싫으면 중이 떠나야 되는 상황이 있어요. 이때 바꿀 수 없으면서 바꾸려고 하는 스트레스를 수용 불균형 스트레스라 그러는데 대부분 사람들이 뭐 하는 줄 아세요? 바꿀 수 없는 거 바꾸려고 노력해요. 회사가 어떻다. 그래서 뭐 어떻게 할 거예요? 이때는 내 인생을 좀 관조적으로 봐야 돼요. 그래서 제가 하나만 더 말씀드려도 된다면 데스라이팅이라는 걸 추천을 좀 드리고 싶어요. 정말로 중요한 게 그래서 뭐냐라는 걸 알 수 있는 방법이 내일 죽는다라고 생각하고 일기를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많은 분들께. 그러면은 회사에서 상사가 뭐라 하는 거, 월급이 좀 부족한 거, 내지 워라밸이 안 맞는 거 별거 아니에요. 내일 죽는다 생각하면 진짜 중요한 게 한 번에 싹 보이면서요. 이런 내가 현재 하고 있는 고민이나 번민들이 별거 아니라는 생각을 한 번에 단박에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고민이 있을 때는 종이에 적어가지고 뇌를 확장시켜서 보면서 분석하고 합리적으로 반문을 해보면서 바뀌지 않는 결론이 나왔을 때 받아들여야 되는데 이때는 내가 내일 죽는다고 생각하고 일기를 한번 써보면 정말로 이거를 회사를 떠나야 되는 문제인지 아니면은 사소한 거에서 내가 빨리 받아들여야 되는 건지를 가릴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것들이 없으면 이제 몰입이 깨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냐면 또 자꾸 쓸데없는 고민을 해야 되잖아요. 저 사람이 말투 왜 저렇지? 상사가 나한테 이렇게 말하는데 내가 회사 나가야 되나? 우리 회사 복지는 왜 이 모양이지? 사실은 몰입의 요소가 아닌데 그런데 쓸데없이 몰입하고 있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이런 거 한번 다시 재분류해보고 분석해볼 필요가 있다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